경남 거창과 전라북도 무주의 경계를 이루는 백두대간 약 십사 킬로미터 정도를 여섯 시간 육 분에 산행한 영상인데 일출 전에 빼재를 출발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영상이 아주 흐립니다. 그러나 갈미봉 직전부터는 아주 조명이 좋아서 먼데 원거리 지리산까지 한눈에 전부 볼 수 있는 행운을 얻었어요. 자, 그러면 빼재를 출발해서 백암봉을 거쳐 동엽령까지 출발해 봅시다.
여섯 시 십사 분 해발 구백이십 빼재에서부터 등산 시작. 수령이란 말이 뭐예요? 수령? 자, 빼재에서 바라본 남쪽입니다.
이 분이 나와.
중계탑이 하나 있고 남쪽으로 한번 다시 보겠어요. 여섯 시 이십오 분 능선에 올라왔습니다. 여섯 시 삼십 분 지금 천봉을, 천 능선을 오르고 있습니다. 여섯 시 삼십육 분 천오십오 봉이 지금 오르고 있는데 일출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있어야 해가 뜰 것 같습니다. 천오십오 봉을 내려갑니다. 여섯 시 사십오 분 천육십 봉에 올랐습니다. 여섯 시 사십칠 분 천칠십 미터에 있는 안내판이 왔어요. 자, 일출이 시작되고요. 막 해가 떠올랐습니다. 올라갈 다음 봉우리 여섯 시 오십팔 분 천사십 봉에 오릅니다. 봉이라기보다는 천사십오 능선길이에요. 천사십오 능선은 헬기장이 하나 있고 천이백십일 미터의 갈미봉 앞에 지금 오르고 있어요. 갈미봉 다시 한번 보고 여기서 우측으로 꺾어서 대봉이 나와요. 갈미봉에 있는 그 암 바위들. 일곱 시 십사 분 한 사십 도 이상 된 일곱 시 이십이 분 천이백십일 미터의 갈미봉을 오르는 거예요. 정상 가까이 오니까 조그맣은 바위돌이 있어요. 일곱 시 이십팔 분 천이백십일 미터의 갈미봉에 도착했습니다. 갈미봉에 있는 안내판. 갈미봉.
야, 갈미봉인데 이 거창군이네. 천이백십일 미터.
천이백이십 조망대 바위가 딴 데는 안 보이고 전망대 그 바위에서 앞으로 갈 대봉, 덕유산, 우리가 갈 능선길 한번 저 따라가 봅니다. 대봉에서 북쪽으로 한번 보겠어요.
여기는 우리가 올라온 나무 뒤로 능선, 저 뒤에가 신풍령 휴게소가 조그맣게 보이네. 갈대봉 위에 무슨 안내판이 하나 있는 것 같다. 능선길 대부분이 철쭉꿀 같지요. 일곱 시 사십삼 분 천백육십 안부 우측으로 갈림길이 있어요. 일곱 시 사십칠 분 천이백 능선. 앞에 보이는 게 대봉. 대봉 옆으로 저쪽에 덕유산이 보이는군요. 리프트카 올라온가 봐. 우리가 갈 능선. 일곱 시 오십사 분 대봉 가까이 왔어요. 천이백육십삼 미터의 대봉.
아니 저 끄트머리 있는 거요.
덕유산.
그럼 이거 이봉오리?
대봉에서 바라본 북쪽 계곡이야. 자, 이쪽은
덕유산 동쪽인 무주 구천동 계곡.
대봉에 있는 안내판이요. 신풍령에서 지금 삼 점 육 킬로미터 왔고, 횡령재 삼거리까지 사 점 이, 송계 삼거리까지 칠 점 사 킬로미터 내려갑니다.
여기서 한 이십육 분 정도 가면 다른 때 가는데 얼음. 십 분 땡겨졌네 여기까지.
대봉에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. 사람 키 높이 되는 쌀이밭길을 지나서 지금 지봉으로 가요. 여덟 시 십이 분 천백십 능선까지 내려왔어요. 천구십 미터의 다름재에 도착해서 통과합니다. 다름재 안내판. 여덟 시 이십사 분 지봉으로 오르고 있어요. 조그만 바위가 하나 나왔고요.
잡목 사이로 봉에 오릅니다.
여덟 시 사십삼 분 천삼백이 미터의 지봉에 도착. 천삼백이 미터의 지봉이 있는 삼각점.
이게 남덕유산이 저 뒤에 저 여기서는 안 보이네. 아까는 좀.
지봉 남쪽 뭐 뭐죠? 가리비 하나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 온능선이 여기 대봉 앞에 쭉
삼각점봉에서 조금 내려왔다가 다시 조금 올라가면은 못봉이라는 표지석이 나오는데 여기가 못지자 지봉입니다.
앞으로는 헬기장이 하나 보이는군. 뒤에는 덕유산. 여기는 못봉이라고 해서 못봉이라고 했네. 못봉. 어? 여기 백암봉인데. 앞으로 갈 능선길하고 저 앞에 헬리콥터장, 덕유산. 헬기장에서 바라본 덕유산 대피소.
근데 무슨 뜻이요? 무슨 뜻으로 얘기하는
아니, 해 넘어가면 자고 가자고.
바깥에까지는 나 안 찍었어. 형님, 나는 한 자리도 안 찍었어.
어?
첫 번째 구천동과 송계사 계곡 안부에 왔습니다.
지봉 안부, 지봉 안부. 왼쪽으로 가면 송계사. 안부에서 바라본 아까 그 못재라고 한 지봉. 이쪽에는 왼쪽에는 헬기장, 저기 지봉. 아, 천이백육십 능선에서 우로 아홉 시 삼십일 분 천이백칠십오. 아, 지금 백암봉으로 오르고 있어요. 아홉 시 삼십사 분.
남쪽으로 송계사 계곡과 북쪽으로 구천동 계곡을 연결하는 행경재에 왔어요.
해발 천삼백오십 미터. 아홉 시 삼십 분 행경재를 출발합니다. 서리빨이 천삼백칠십 봉 지금 내려가네요. 남쪽으로 멀리 지리산이 보이는구먼. 저 앞에 보이는 능선 길을 따라서 저쪽에 저 남덕유산 천삼백육십 능선의 헬기장을 지나요. 아홉 시 오십삼 분 백암봉을 오르는 길이에요. 천삼백오십오 백암봉 가까이 오르고 있습니다. 백암봉은 아직 멀었고 우리는 지금 귀봉에 오르는 거예요. 천사백 귀봉. 귀봉에 오릅니다.
왜냐면 이거 저 표지 사진, 저기 표지 그림 넣자고 이걸. 이, 이거 제대로만 나오면 좋겠어.
기백.
맨 왼쪽 게 기백산, 예.
이게 기백산. 가운데 게 금원산.
금원산 뒤로 지리산, 아, 황석산 맨 뒤로 지리산 천왕봉, 천왕봉,
황석산. 맨 뒤로 지리산 백령산. 예. 그리고 가운데 뿌쩍 들어오는 게 백운산.
백운산,
그 앞에가 거망산.
거망산, 그 뒤로 있는 게 반야, 아니 그 뒤로 게 반야봉, 그 다음에
저 장안산. 가 반야봉 노고단.
어, 노고단, 아, 그 다음에 오른쪽에,
예. 그 이쪽으로 삐죽하게 들어가는 게 백운산.
어, 그 다음에 장, 장안산.
이쪽에 장안산.
그러면 형님 이쪽으로 왼쪽으로 저 천안분 왼쪽으로 보니까 유평리로 내려간 중봉 하봉길이네.
그렇지.
귀봉에서 바라본 앞으로 갈능선길, 저쪽 남덕유산 쪽. 뒤돌아본 우리가 올라온 능선길과 저쪽이 고개가 보이네. 이쪽에는 덕유산 쪽 계곡, 저쪽이 향적봉. 다시 지리산서부터 한번 저 돌아가 봅니다. 서쪽으로.
네 시간.
자, 우리가 갈능선 길인데
백암봉 마지막 가는 거 힘들지요.
백암봉 올라가고 무령봉 올라갈 때 뭐 이게 바닥으로 뚝 떨어졌다 가나?
열한, 열한 시, 열한 시면 도착하겠다.
싫어. 아 싫어. 나는 필요 없어. 부끄러워.
내가 까베기 먹다가 저기 고구마 먹고 먹으려는데 누가 먹었어?
가시. 아니 빨리 가져왔지. 우리가 갈능선이 이게 백암봉부터 무령봉. 세 방씩이나 찍냐?
내 까베기 먹다가
아 뒤에.
백암봉서부터 그 이제 덕유산 올라가는 길, 향적봉 열 시 이십구 분 천사백십오 봉, 열 시 삼십이 분 백암봉을 오르고 있습니다. 뒤돌아본 올라온 귀봉이요. 저 귀봉에서 지리산 조망이 그렇게 잘 됐습니다. 백암봉에서 지금 갈능선 길에 있는 백암봉에서 바라본 지리산과 앞으로 갈 능선길, 저쪽이 무룡산. 백암봉에들 가까이 오르고 있어요. 백암봉 오르는 돌길,
오른쪽 큰 데서
저것이 황, 저 기백산인가 봐. 저거 기백산, 금원산, 황석산.
여기는 백암봉.
아이, 기백은 요거.
저 뒤에 파란
저쪽 저가 뭐 지금 무룡산으로 갈 거예요.
흥덕보이는 뭐예요?
예.
예, 또 만나요.
예.
예, 잘 계시오.
예.
여기 삭각골재에서 내려올 거예요. 흥전마을로.
백암봉 안내판.
남덕이 북덕이 그거 빼먹어도 돼. 그거 뭐 저기 보니 다 보이네. 뻔하게.
남쪽에 덕유산.
바로 옆에 이거 이쪽은 그가 의상봉이라니.
어느 게 의상봉?
이쪽에 삐찌삐찌하게 가야산이고 이게.
아, 이거 가야산.
조금 전에 본 건 가야산이고, 의상봉?
저기 가야산이?
지금 덕유산 가는 중봉과 중봉과 그 뒤로 향적봉 능선입니다. 저기 향적봉. 여기가 중봉 향적봉 갈림길이고, 이제 내려갈 길인데 이것 때문에 백암산이라고 하는 모양이네.
그래, 이렇게 돼.
다시 한번 지리산. 천왕봉, 반야봉, 반야봉, 노고단. 열한 시 사 분.
우리 같은 나라에서 미국 놈들 와서 전투하는 거 무지하게 많이 죽었죠.
뒤돌아본 백암봉, 덕유산 가는 길, 중봉 쪽으로 가는 길이고, 그 사이에서 서쪽으로 뻗은 능선 백암봉을 내려갑니다. 열한 시 구 분. 우측으로 저쪽에는 지금 대진고속도로가 보이고 있죠. 열한 시 이십삼 분.
천사백 능선을 걷고 있어요.
동엽령에서 들어봤어요. 지금 내려온 능선봉과 여기 전망바위네. 동편 계곡과 바위가 참 재밌다. 뒤돌아본 조그맣고만한 바위 군락들. 동엽령은 여기서 구백 미터 남았네. 여기서 동 서편으로 이게 칠연폭포 삼 점 일 킬로미터인데 가는 길을 막아놨네. 이렇게 철계단이 있는 조그만 봉우리를 올라요. 철계단이 아니라 철책이네. 철책 있는 듯 뒤돌아본 저기 백암봉, 그 옆으로 중봉, 그다음에 향적봉. 저쪽에 동엽령이 보이는 듯한데 내려온 능선, 그 다음에 저 뒤로 향적봉, 여기는 백암봉, 그 다음에 귀봉, 그 다음 지봉. 동엽령에 도착합니다. 여기 지금 동엽령인데, 아, 앞으로는 칠연계곡이면 사 점 사 킬로미터, 동쪽으로는 병곡 가는 길이고,
여기가 동엽령이면 저쪽에 동엽 저쪽에서 나왔나? 송계상거리 아까 우리 거기가 저기
천삼백오 지금 동엽령이 올라와 있습니다.
아니, 모르겠나 일단.
동엽령이요, 칠연계곡 내려가는 길. 네, 우리가 온 뒤돌아본 능선길, 저 뒤로 향적봉이 보이고요. 안테나 있는데, 그 다음에 여가 귀봉, 그 다음에 저쪽에 목봉, 즉 지봉. 동쪽으로 거창군 북상면 병곡리 그 계곡 저 동엽령에서 바라본 가야산.
큐! 갑시다.
아, 저쪽에 저기 뭐라 했어? 마진고속도로. 오케이. 열두 시 이십 분 동엽령을 출발했어요.